친구들이 디저트샵에서 잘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뉴스가 나왔습니다. 샤샤, 얘들아, 저기 뉴스야. 우리 한번 뉴스 보자. 그래. 이게 그 뉴스 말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TV 있고 TV가 있다고요. 여러분, 지금 전 세계에 어떤 이상한 바이러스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밖에 산책 나갈 때 맨날 밖에서 코를 들이마시면 배가 갑자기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으로 갔는데 이거는 원인이 없음. 이거는 원인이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요. 그렇게 돼요. 이제 사람들은 밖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도 조심하십시오. 다른 분들도 걸리지 않은 분들도. 그럼 브레이킹 뉴스 마치겠습니다. 티니핑 아나운서였습니다. 끄덕. 샤샤, 바이러스. 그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배탈이 나고 있대. 샤샤, 우리 오늘 산책 나가기로 했는데 어떡하지, 샤샤? 괜찮아. 코를 안 들이마시면 될 거야. 아유, 츄. 얘들아, 하지만 들어 마셔야 될걸, 츄. 왜? 거기 향기가 좋아가지고 우리가 갈 공원은 누구나 냄새를 맡게 돼. 츄. 아, 큰일이네. 어떡하지? 말랑, 큰일 났다. 난 밖에만 나가기만 하면 코를 맡는단 말이야. 가면서도 배탈 걸리겠네. 아, 나돈데. 향수, 어떡하지? 나는 꽃이 있는 곳에서만 맡을 수 있어요. 나는 음식이나 그런 것만 잘 맡아. 그냥 밖에서는 산책할 때는 지금 일 가면서는 안 맡아. 별로. 거기 그런 데서는. 잠깐만요. 어쨌든 그럼 바이러스가 왜 퍼진 걸까, 샤샤. 그러게. 뚱꾸, 우리 산책 그냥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혹시 몰라. 난 가고 싶단 말이야.
뿌뿌, 나도 나가고 싶은데. 그래. 너무 위험하지 않나, 바이러스가 있으면. 추, 얘들아. 그럼 우리 의견을, 그러면 우리 대결해보자. 공원에 간다, 안 간다로. 난 안 간다로 결정했어. 어차피 바이러스가 퍼졌는데 갈 수가 없잖아, 추. 말랑, 나는 바이러스가 퍼지더라도 난 갈 거야, 말랑. 그래, 나는 안 가고 싶어. 바이러스가 퍼져가지고. 뿌뿌, 나는 갈 거야. 샤샤, 나도 안 갈래. 쇼핑처럼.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추, 나도. 눈꽃, 나도. 포실 몰라. 난 공원이 좋단 말이야. 꽃이 너무 예뻐서. 향기도 좋고. 난 여기야. 그래, 나는 이쪽 갈게. 나는 가고 싶은데. 내가 말할게. 아니, 동생아, 잘 생각해봐. 너 배탈 나고 싶었지? 아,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반대로 그러니까 안 간다로 선택해. 추. 다 자기 맘대로 하는 거지, 말랑. 너가 이렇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더 당황스러워하잖아. 그건 맞네. 미안. 괜찮아. 근데, 모르겠다. 난 꼭 가고 싶단 말이야. 향수, 난 요쪽 편. 어디 보자, 추. 누가 더 많지? 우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5대5로 무승부야. 어떡하지, 추? 그냥 안 가는 게 나을 텐데. 향수, 맞다. 배째는 나 있지. 나 이쪽 갈래. 결국 이렇게 됐네. 추, 나 맞다. 공항 가고 싶어, 그냥. 나 이쪽 편 할래. 이래도 또 똑같네. 샤샤. 그러게, 눈꽃. 향수, 나 가고 싶어. 갑자기 그냥.
우와, 우리가 이겼어. 우리는 배탈나는 건 싫은데 그럼 너희는 가지 마라. 말랑 맞아. 우리끼리만 가면 되지. 야, 그 공원 너희는 어딘지도 모르잖아, 츄. 내비게이션을 찾아서 가면 되지, 포실. 맞아, 말랑. 그것쯤은 할 수 있다고. 빠바, 맞아. 네가 있잖아. 나는 뭐나 잘해, 츄. 아유. 그래. 너희끼리 갔다 와라. 너희 배탈나도 난 몰라. 얘들아, 우린 가게 하고 있자. 드셔. 그래. 츄. 거기 화장실도 없을 수 있는데, 샤샤. 아니, 냄새가 잘 나면, 에이, 당연히 화장실 있지. 그, 아주 좋은, 아주 유명한 그 공원에 왜 없겠어? 유명하면 화장실은 당연히 있을 거라고. 그럼 유명하지 않아도 있지. 아, 그냥 말한 거야, 샤샤. 나는 가야겠다, 샤샤. 아휴, 나는 혼자 일하네, 이제. 얘들아, 잠깐만. 츄, 아직 기회가 남았잖아. 샤샤핑, 다시 내려와. 어? 왜 샤샤? 지금 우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 두 명 더 있잖아. 너희 알아? 츄? 어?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말랑. 맞아, 포실. 샤샤, 맞아, 맞아. 마트에 캔디핑이랑 또나핑이 있잖아. 빨리 전화해야겠다. 샤샤, 응, 내가 전화할게. 저기 전화기가 있다고 해요. 띠링, 띠링. 저기 캔디핑, 또나핑. 응, 왜 또냐? 너 이 소식 들었어? 네, 우리가 뉴스를 봤는데 어떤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대. 근데 사람들이 그걸 맞고 배탈이 난대. 병원에 가도 낫지 않은데 츄. 뭐 어떠냐? 캔디핑 너도 들었어 또냐? 응, 캔디 어떡하지? 돌아갔다. 아, 큰일이네. 맡으면서 간대 우리 맨날. 아, 어쨌든 얘들아, 너희 코 막고 여기로 와서 맞을 수 있어, 츄? 그래, 잘하면 됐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왜? 그게 지금 친구들이 대결을 하고 있거든. 공원에 갈 건데 거기서 향기가 엄청 좋은 꽃들이 있는데 어차피 우린 그 꽃을 향기를 맡을 건데 맡으면 배탈에 걸려서. 근데 어떤 친구들은 갈 거라고 하고 나랑 눈꽃핑이랑 꾸레핑이랑 샤샤핑은 안 간다 하는데 간다 하는 친구들 편이 이겼어. 거긴 누가 누구누구 있었더냐? 그게 뽀뽀핑이랑 말랑핑이랑 뽀시핑이랑 그리고 내 동생에서 막내랑 그리고 내 동생에서 둘째랑 그리고 향수핑까지 있었. 그렇구나. 또냐. 알았어. 금방 갈게. 캔디핑 같이 가자, 또냐. 냄새 코 맡고 가야 돼, 또냐. 응, 알았어, 캔디. 어쨌든 빨리 오면 돼. 그러면 얼른 와, 츄. 응. 얘들아, 내가 오라고 했으니까 이제 진짜로 될 거야. 샤샤. 나는 여기로 이쪽 편으로 올 것 같은데, 샤샤. 뭐? 그래. 한편 여기서 또녀, 캔디핑. 그럼 넌 가면 어느 편 할 거야? 나는 나는 간다로 하고 싶어, 또녀. 캔디, 나도 가고 싶어, 캔디. 그래, 그럼 우리 둘 다 급변하는 거다. 응, 알았어, 캔디. 그럼 우리 빨리 가자, 캔디. 그래, 또냐. 빨리 가자. 응, 그렇게. 언제 오려나? 그때. 얘들아, 우리 왔어. 어? 얘들아. 왔구나. 근데 너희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아 보여? 설마 너희 냄새 맡은 거야, 츄? 그게만, 응. 맞아, 냄새를 맡아버렸어, 또냐. 캔디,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얘들아, 정말 미안해. 내가 괜히 너희한테 오라고 해서. 아니야, 괜찮아. 자, 냄새 안 들어오게 이건 닫아야겠다. 이것도 닫고, 그래, 그렇게 하자. 그렇게 친구는 여기도 닫고 다 닫았다. 창문.
응? 저거 뭐야? 그게 말이지. 아까 뉴스 보고 나서, 내가 만든 거야. 저걸 먹으면 될 텐데 이미 깨져서 못 먹어. 아, 저렇게 됐죠. 아, 저거만 먹으면 나은다고? 응. 눈꽃 내가 주문서에 있더라고. 아니, 내가 마법스프 제조판에 있더라고. 거기 만드는 방법까지 있고. 그래서 내가 만들어봤어. 그걸 먹으면 바이러스가 사라진대. 그리고 그 바이러스 이름도 알아냈는데 배탈 바이러스가 아니었대. 그건 뉴스에서 알려준 거지만 그냥 뉴스가 그냥 아닌 거를 그냥 말한 거잖아. 하지만 내가 확실히 알아냈어. 아니. 내가 확실히 안 했어. 뿡뿡 배탈 바이러스래. 아, 이름이 웃기네 말랑. 그렇게 포실. 떠냐. 근데 어떻게 떠냐? 아, 이제 저것도 떨어져서 못 먹는데 우리는 배탈 났잖아. 떠냐. 그러게 캔디. 아, 말랑. 그게 지금 중요한 거야. 얘들아, 너희 공원 가는 걸로 할 거야? 아니면 안 가는 걸로 할 거야? 어차피 베트남에서 지금은 못 가, 또냐. 그냥 이쪽 편으로 갈게. 우리도 맞아, 나도. 아까는 가기 전에는 안 가는 걸로, 아니 가는 걸로 했지만 마트에서 가기 전에는 이제는 어차피 베트남에서 못 가. 아이, 말랑. 진짜. 너희 진짜 이럴래 말랑? 아, 캔디. 이제, 아, 얘들아 그러지 말고 내가 만들게. 마법 스프를 이걸 공원에 가져가자. 그럼 갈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너희가 배틀 하면 내가 먹으면 돼, 그때. 그러니까 너희 그렇게 싸우지 말고. 이건 싸우는 게 아니라고 말랑. 진짜. 진짜 말랑. 말랑핑 쭈. 야, 비켜. 응. 말랑. 샤샤 또 눈꽃핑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샤샤.
흥, 난 또 눈꽃핑이라, 절친이라서 그렇지 말랑. 뭐? 그거는 당연하잖아. 너희는 나도 절친 있는 걸 모르지? 어? 절친? 포실, 말랑핑이 그때 빤히 바라보고 있던 그 친구가 있지. 샤샤 그러고 보니 그렇네. 뿌뿌, 똥, 캔디. 어? 말랑핑도 친구 있어, 말츠. 샤샤핑처럼. 누군데? 너희는 어차피 알려줘도 모를 거야. 아니, 우린 디저트 티니핑이잖아. 샤샤. 그러니까 알지. 알려줄게. 그렇지만 난 모를 거야. 뭐? 푸딩핑이야. 너희는 당연히 모르겠지. 너희가 안다 해도 너희는 안 믿어. 난 나갈 테야. 난 뉴스만 안 들어. 말랑 아무리 그게 다 진짜라 해도. 해볼까? 킁, 아야, 배야. 아, 배가, 말랑핑, 말랑핑 괜찮아. 아, 냄새를 맡게 돼줘줘. 얘들아, 맡지 마. 하지만 이미 더 아프게 됐다. 아야야야야. 으아, 포실, 똥꿀, 똥꾸핑. 너라도 맡으면 안 돼. 마법을 써야겠어. 마법? 응, 그거라면 될 거야. 하지만 입을 열어야 되니까. 아니, 코와 입을 막지 않아야 되니까. 야, 긍정이 샤벳! 얘들아, 이제 네 뒤로 있으면 될 거야. 내가 말랑핑을 데리고 올게. 나 말랑핑. 아, 배야. 너 진짜 핑. 낫고. 아. 안 돼. 배야. 아, 으아. 얘들아, 추. 짜자. 빨리 문을 닫고 와야겠어. 야, 이 정도면 되겠다. 얘들아. 추. 포시핑 괜찮은 거야? 내가 마법 스프를 만들어 볼게.
아야, 빼빼야. 너는 더 이상 의미 없는 것 같아. 눈코핑도 이제 아파하고. 뿌뿌, 내가 해볼까? 아, 아니야, 내가 해볼게. 으아, 다 이렇게 됐으니, 그때, 으아, 이건 너무 강해. 막아도 아무리 고르도 냄새 맡겠어. 얘들아, 아, 어떡해, 핑까지 뿌뿌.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어. 나 때문에, 아니, 나 때문에. 아, 어쨌든 어떡해. 내가 빨리 친구들을 구해야겠어. 빨리 가야겠다. 빨리 마법스푼을. 이차. 뿌뿌, 여기 눈코핑이 그 만드는 방법 있는 그 재료서가 있다고 했어. 어디 있을 텐데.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아, 어디 있는 거야? 저쪽에 있나? 아닐 텐데. 잠깐만, 이거 치워보자. 여기 열어볼까? 아, 여긴 없는데. 아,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잠깐, 여기 있나? 어, 여기 있다, 뿌뿌. 빨리만 보고 만들어야겠어. 아, 맞다. 짜짜짜. 저걸 가져와야 돼. 그럼 여기서 만들어볼까? 아니야. 저쪽에서 먼저 만들어야지. 여기다 두고 만들어볼까? 어디 보자. 케이크를 넣어야 된다고? 아, 그리고 캔디핑이 호박바구니 있는 캔디, 그리고 마시멜로, 마카롱, 컵케이크, 구운 거, 그리고 롤케이크까지 이렇게 많이 넣어? 하, 어? 잠깐, 이거 아니었네. 하하, 이게 맞나? 어, 맞네. 뿡, 여기 이렇게 써있어. 뿡뿡 배탈 바이러스를 낫게 하는 법. 낫게 하는, 마법 수프 만드는 법. 오케이. 빨리 만들어보자. 뭐야. 그냥 섞으면 된다고. 마법재료를 넣어서. 마법재료가 마시멜로 하나. 에이, 뭐야. 그럼 말려. 뭐야, 마시멜로 3개. 뭐야, 별로 없네. 이거는 넣어도 되겠지? 지키기 위해서 만드는 거니까 화내진 않을 거야. 그래.
여기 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열어가지고 열었다고 해. 이제 마시멜로 두 개, 세 개를 그리고 응? 여기다 넣어서 물을 한 컵 넣어주라네. 그러면 이거는 약간 여기다 두고, 자, 물을 한 컵을 됐다. 그 물을 한 컵 넣어주고, 아, 그리고 미싱볼로 반죽을 만들어서 넣으라고. 그리고 섞으면 된다네. 물을 한 컵 더 넣고. 오케이. 미싱볼 섞는 거라면 그냥 돌리면 되나? 나도 이건 처음 해보는데. 그래, 그러면 밀가루를 넣어서 하는 거라 나와 있으니까 밀가루를 섞어 섞어 해서 이 정도면 되려나? 아, 3분 하라고 했어. 아, 5분 하라고 했어. 나 이미 5분 10분 하라고 했네. 나 이미 10분 했는데. 그럼 넣어서 물 한 컵, 물을 여기 따라가지고 하고, 이건 이따가 씻어야겠다. 더러워졌으니까. 이제 섞어 섞어 하면 끝. 우와! 마시멜로 냄새가 엄청 향긋하게 나. 엄청 맛있겠다. 그러면 컵에 담아볼까? 컵 엄청 많다고 해요. 이 하나가 다 마실 수 있는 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애들한테 마셔야겠다. 얘들아! 똥꾸 그게 뭐야? 추, 우리 낙할 수 있는 거야? 응, 뿌뿌. 낙할 수 있을 거야. 그때. 어? 응? 다행이다. 아까 아니고요. 어, 한 거. 참 껍질 먹어. 우와, 우리 다 먹을 수 있는 양이 엄청 많은데? 그러게, 우리 다 한꺼번에.
어, 너희 이제 괜찮은 거야? 응, 한참이 지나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아. 그래, 그럼 먹어봐. 됐어. 우리 이제 배가 좋아졌어. 저기 주스가 나와. 다행히 이제 온 세계 바이러스가 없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이름을 알았습니다. 바로 방귀 배탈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였습니다. 그걸 걸린 분은 이제 나으셨을 겁니다. 나아져서 다행입니다. 그럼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짠 다 너 덕분이야, 샤샤. 맞았쥬, 최고, 최고. 에이, 최고이긴 뭘. 난 이거 씻고 갖다 줄게. 이것도 씻어야 되네. 여러분, 푸푸핑 친구들이 이제 나아서 다행이에요. 역시 푸푸핑 그래도 똑똑하네요. 좀 뿌뿌 나 똑똑하지. 여러분도 재밌게 놀아보세요. 그럼 안녕. 잠깐만. 아, 어쨌든 안녕.